한 시간 남았는데 한 판 돌릴 거냐고요? 나 그냥 님들이랑 기념사진이나 좀 남겨보고 싶었어. 마지막으로다가 딱 사진 찍고 싶었거든. 장례식 조문 왔다고요? 일단은 축의금부터 내세요. 자, 보이시죠? 축의금부터 내세요. 예. 육개장 맛있냐고요? 아이, 그럼요. 아, 야무지지. 아, 여기 육개장 진짜 맛집이요. 여기요, 여기. 뭔지 알지? 세트 효과 알지?
옵치 섭종전 마지막 간소한 축의금.
아, 1,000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장례식이 아니라 축제입니다. 오해 니은. 정확히 27시간만 숨 참으면 돼. 별거 아니야. 댕 같은 거 뭐야? 잠깐만, 뭐야? Even the best Jones and the but the new. 아직 아니야! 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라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면 원하는 감정 표현이나 포즈 취하세요. 하나 둘 셋. 그래, 이렇게라도 좋아. 이렇게라도 좋아. 자, 뒤에 보고, 뒤에 보고. 자, 뒤에 보고. 바깥쪽 보고, 다 바깥쪽 보고. 나 명상할게. 아, view 좋네, view 좋네. 아, 자, 그 다음에, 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렇게 남겨둬야지. 이거 view 이쁘다. 오, 이거 이쁘다. 이거 이쁘네, 요거. 이거 view 괜찮죠? 내가 여기를 고른 이유가 그것 때문이거든? 뭔가 그 마지막 같은 느낌이 들어, 여기가.
6년 동안 울고 웃게 해줘서 고마웠어.
니 때문에 재수 처망했다. 사랑했다.
<laughs> 일본? 안 돼! <laughs> 안 돼! See you on other side! 아, <laughs> 안 돼! 2, 1, 가나? 가나? 오! 와! <laughs> 나 이 화면 안 끄면 안 돼? 이 화면 안 끌 수도 있잖아. 아, 이 화면 꺼야 되는 게 맞나 싶다, 진짜. 아무튼 이렇게 6년 동안 우리 곁을 함께했던 오버워치가 막을 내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 기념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자, 아무튼 아까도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그 장례식이 아니고 또 다른 시작을 위한 축제라고 생각을 하고, 다들 이제 오버워치 1과 함께했던 그 나름대로의 다 추억이 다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걸 또 예쁘게 아름답게 찬란한 시간으로 남기도록 하고, 여러분들 덕분에 오버워치 1 너무 재밌게 잘 플레이할 수 있었고, 오버워치 2로 또 펼쳐질 여러분들과의 시간 열심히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안 주무시고 시청하신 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갈게. 잘가 오버워치 1. 즐거웠어. 바이.
최고다 아댕.